안녕하세요. 참이비인후과 원장 박훈입니다. 보통 이제 갑상선 초음파는 많이들 하실 겁니다. 외과나 내과 선생님들도 많이들 하고 계시고, 갑상선에는 워낙 많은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목에는 갑상선뿐만 아니고요, 양쪽 턱 밑에 침샘, 귀 밑에 침샘, 후두나 양쪽 목에 다른 신경들이나 림프절 등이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갑상선 두경부 외과에서는 갑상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침샘의 이상, 침샘에 생긴 종양, 아니면 침샘에 생긴 암뿐만 아니고 쇼그렌이나 아니면 다른 대사성 질환들이나 자가면역 질환들을 초음파로 검사를 하고 있으며, 림프절이 부었을 때 저희들이 림프절 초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경부 암 또는 갑상선 암 검진을 위해서 갑상선 두경부 외과 클리닉을 방문을 하시면 갑상선뿐만 아니고 침샘, 그리고 림프절, 후두 등의 목에 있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초음파 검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상 참이비인후과 원장 박훈이었습니다.